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북한은 한반도 모든 지역에서 남쪽으로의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김일성은 25일 오후 북한 전역에 남한이 북한을 공격했다고 방송하여 책임을 남한에게 떠넘겼습니다. 전쟁 초기 남한군은 북한군의 압도적인 군사력과 기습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북한군은 압도적인 군사력을 바탕으로 개성, 동두천, 포천, 의정부 등을 넘어 서울로 진격해 들어왔고 결국 28일 새벽 서울의 미아리 부근까지 북한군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대부분의 지역은 북한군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지만 강원도 춘천 지역은 달랐습니다. 춘천 지역 국군 6사단은 춘천에서 북한군의 공격을 3일 동안 막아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군이 계속 승리하자 이승만 정부는 국민들에게 알리지도 않은 채 27일 새벽 3시 서울을 버리고 대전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서울 시민들은 서울에서의 생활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28일 낮 북한군은 서울을 점령하였고 서울 시민은 북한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북한군은 6월 28일 서울을 점령한 이후 3일간 휴식을 가졌습니다. 이 덕분에 남한은 군대를 정비할 수 있었습니다. 7월 1일에는 미국의 맥아더 장군을 사령관으로 한 유엔군이 6.25 전쟁에 참전하였습니다. 이때 정부는 부산으로 내려가 낙동강 전선을 형성하였습니다. 유엔군은 국군과 함께 낙동강 전선에서 북한군과 계속 싸웠습니다. 하늘에서는 미국 공군이, 지상에서는 국군과 유엔군이 북한군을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9월 15일 맥아더 장군이 이끄는 유엔군은 인천 상륙작전을 실시하여 북한군의 퇴각할 길을 막고 한반도의 허리를 자르는데 성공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이후 전세를 역전시킨 국군은 9월 18일 서울을 되찾았고 10월 1일에는 38선을 통과하였으며 10월 19일에는 평양을 점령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국군은 압록강 근처까지 진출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북한의 김일성이 중국과 소련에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요구에 따라 중공군은 10월 25일에, 소련군은 11월에 참전하였습니다. 북한 지역까지 올라갔던 유엔군과 국군은 중공군의 압박에 엄청난 피해를 입고 후퇴에 후퇴를 거듭하게 되었고 결국 51년 1월 4일에는 서울을 포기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유엔군은 군대를 정비하고 다시 반격하여 51년 3월 15일 서울을 되찾았습니다. 서울을 넘어 의정부까지 진출하게 된 유엔군과 국군은 38선 근처에서 중공군과 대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어느 한쪽도 압도적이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전쟁의 피해만 계속 늘어나자 미국과 소련은 정전협정을 맺고자 노력하게 됩니다. 여기서 논의된 핵심 쟁점은 남북 경계선과 포로 문제였습니다. 경계선 문제는 정전시 영토로 합의를 보았지만 포로 교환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중단된 휴전협정 문제는 53년이 되어서야 체결됨으로써 6.25 전쟁이 끝나게 되었습니다.